부모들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자녀들입니다. 그래서 자녀들의 건강, 자녀들의 안전이 부모들의 입장에선 최고의 관심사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요즘 어린아이들이 너무나 많은 범죄와 어둠의 길에 노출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돈이 많은 부자들은 사설 경호원을 두고 어린아이를 보호한다는 뉴스도 접하게 됩니다. 특히 아이들이 자라고 있는 환경들이 정말 커다란 문제입니다. 그런데도 나름 좋은 환경에서 내 아이들이 자라고 있다고 부모들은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대부분의 부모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애들은 몰라도 내 아이만은 절대로 그럴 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정말 착각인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있어서 가장 커다란 환경은 부모입니다. 성경은 특히 아버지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철저히 아버지 교육이었습니다. 그들은 안식일을 철저히 지켰습니다. 철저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바로 아버지의 교육을 가능하게 한 것입니다. 아버지들은 안식일에 자신의 자녀들에게 신앙교육을 시켰습니다. 어머니들도 아이들에게 젖을 먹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었습니다. 육신의 양식과 함께 영의 양식을 먹이는 것입니다. 세상에 태어나면서 제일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접촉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유대인들의 자녀 교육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렸을 때일수록 신앙 교육을 바르게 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현실은 어떠할까요? 한번 솔직하게 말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학교 교육, 과외 교육에 대해서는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렇지만 자녀들의 신앙 교육을 위해서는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학교 교육에 대해서는 그렇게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신앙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지 않습니까? 제가 목사이기 때문에 하는 말이 아닙니다. 세상의 교육은 좀 좋은 학교에 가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문제입니다. 월급이 많으냐 적으냐의 문제입니다. 직장에서 조금 더 높은 자리에 앉느냐 못 앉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러나 분명하게 기억하십시오. 신앙교육은 죽느냐 사느냐 하는 생명의 문제인 것입니다. 죽는데 좋은 대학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죽는데 좋은 직장이면 무엇하겠습니까? 그것이 구원을 얻는데 무슨 도움이 될까요? 성경은 세상 교육을 무시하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물론 세상 교육도 잘해야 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신앙교육이라는 것입니다.
신앙교육의 책임은 교회학교 영유아 유치부, 어린이부, 청소년부, 청년들의 지도자에게 있다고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정말 큰 문제입니다. 물론 교회학교 교역자들과 교사들이 잘해야 합니다. 그러나 신앙교육은 그 누구보다도 부모의 책임인 것입니다. 자식을 보면 부모의 신앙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연어를 아시죠? 강물에서 부화된 이 연어들은 살만해지면 저마다 자기가 태어난 강을 버리고 넓은 세상으로 다 흩어져 나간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연어들은 결국 죽기 전에 죽을 고생을 다 치르면서 자신이 태어난 강물로 다시 돌아와 거기서 알을 낳고 마지막을 장식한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어린 시절의 신앙교육은 혹 그가 성장하면서 다른 길로 갈지라도 연어처럼 하나님 품 안으로 다시 돌아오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신앙교육, 교회학교 교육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부모의 관심은 자녀들이 내 말에 얼마나 잘 순종하느냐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순종하며 살아가느냐 이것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을 주의 교향과 훈계로 신앙교육을 잘 시킴으로 인해서 더욱더 아름다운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이루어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